사랑합니다. 앞선 40장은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고 기록하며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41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 2년 후에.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여전히 옥에 갇혀 있습니다. 요셉이 여전히 옥에 갇혀 있는 이 상황, 그 시간 동안 요셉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사실 그것은 우리가 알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성경도 이 부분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은 옥에 갇혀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범사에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상황을 빨리 벗어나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줄 때에도 요셉은 간절하게 그에게 요청했습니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이 집에서 건져내소서. 그때 요셉은 어쩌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나로 형통하게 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형통하게 하신 하나님이 드디어 나에게 주신 기회가 분명하다. 근데 그렇게 술 맡은 관원장이 지위를 회복하고 나서 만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겁니다. 이때 요셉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긴 터널을 지나는 것 같지 않았을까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는 경험도 했습니다. 그런데 억울하게 갇혀있는 이 상황은 해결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끝날 듯 끝나지 않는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요셉의 상황이 그냥 지나쳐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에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한 우리 교우분들도 계실 수 있고 성도의 삶엔 때때로 이와 같은 어려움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도 경험합니다. 그런데 내가 해결할 수도 없고 또 언제 끝나는지 알 수 없는 그 두려움과 고통이 우리의 삶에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심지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이 아닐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지 않은 것은 아닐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가 꿈을 꿨습니다. 첫 번째 꿈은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그 뒤에 이어 나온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에게 잡아먹히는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충실한 일곱 이삭, 그 충실한 일곱 이삭이 마른 일곱 이삭, 뒤이어 따라오는 마른 일곱 이삭에게 먹히는 꿈을 꾸게 된 것이죠. 두 번이나 같은 내용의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마치 반드시 반드시 일어날 일을 경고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꿈을 꾼 바로는 꿈이 좋지 않은 것을 직감했는지 아침부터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또 현인들을 모두 불러 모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 모두 불러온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도 그 꿈을 해석한 자가 없었다고 오늘 본문은 마치게 됩니다. 그 본문이 마쳐지며 자연스럽게 우리는 무엇을 떠올리게 됩니까? 앞서 꿈을 해석했던 요셉에 대해 떠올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요셉에 대한 언급도 기록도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끝자락에 요셉을 다시 떠올리게 하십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이사야 49장 15절의 말씀, 여인이 그 자식을 혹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을 것이다 하신 말씀이 참 많이 떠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긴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혹시 이 가운데 하나님 나를 잊지 않으신 게 아닌가, 잊으신 것이 아닌가, 또는 일하고 계시지 않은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 꼭 붙잡아야 될 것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입니다. 또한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잠하게 하심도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가장 위에 있는 자리에 위치한 그 바로 역시 세상의 모든 지혜를 동원하더라도 하나님의 이 경고 앞에 벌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감옥에 비록 갇혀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 요셉은 오늘 본문 안에서 잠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성도에게 주신 은혜요, 일체의 비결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21편 4절에는 이렇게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긴 터널을 지나는 그 중에도 함께 하시고 그 터널 끝에도, 그 터널 끝에도 주님 함께 하실 줄 믿는, 그렇게 하나님과의 동행의 은혜를 누리고 오늘 하루 하나님 더 사랑하고 더 신뢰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